이,
셀라노 일,
일,
이, 셀라, 하, bye 해봐, bye, hi,
이,
hi.
아,
하이파이브.
이, 이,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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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해요.
나도요, 주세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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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요, 안아.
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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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어? 어, 미안해. 이따가 안아줄게.
안녕.
셀라, 어, 키스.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
일.
이,
코코코코코코코코 눈. 코코코코코코코코 손.
육, 육, 육,
코코코코코코코코 귀. 모. <laughs>
울, 울,
불, 맞아, 불.
울다,
불. 아, 불. <laughs> 불이야, 불.
울, 셋이다,
불. 불.
울, 울다, 울다, 울, 울다, 울다,
불. 불이다. 불이다.
울,
불. 맞아, 불. 불은 어때? 셀라, 이거, 아, 뜨거워. 아, 뜨거워다. 그치?
아주다,
아, 뜨겁다. 아, 뜨겁다.
아주다, 아주, 이,
아, 뜨. 일,
이, 뭐,
이, 일.
뭐,
어, 불, 불. 어, 이거는 불이에요.
우,
이거는 불. 이건 뭐야, 셀라? 이건 거울. 거울.
울, 위다, 위, 아빠, 뭐, 이야야, 오, 이,
엄마 노래 불러주세요. <laughs> 셀라 너무 예뻐요. 이야 이야 오.
And your beloved, your creation, and you love me as I am.
아빠 너무 멋있어요. 이야 이야 오. 엄마 너무 이뻐요. 이야 이야 오.
이야야,
For your
셀라 너무
이야야,
kingdom,
귀여워요. 이야 이야 오.
이야야, 이야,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병아리들이 춤춰요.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강아지들이 춤춰요. 이야 이야 오. Selah 손 빨아요 이제?
이야 이야 오.
A B C D도 잘해요. 이야 이야 오. <laughs> 아, 무슨 노래 부를까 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 B C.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 터졌다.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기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불러도 없네. 듣는 사람 불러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 터졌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이.